네, 교육 현장에서도 확진자가 급증하면서 어수선한 상황입니다. 대면 수업을 기본 방침으로 하고 있지만 현장에선 보다 현실적인 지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거셉니다. 송혜림 기자입니다.
도교육청이 운영하고 있는 거점 PCR 검사소입니다. 운영한 지 한 달이 채 안 됐는데 17,000여 명이 검사를 받았습니다. 학생과 교직원들의 코로나19 확산세가 거세지자 도교육청은 애초 다음 달까지만 운영하려던 검사소를 연장 운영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정점을 찍는 시기가 달라진다는 하는데 아직 모르잖아요. 근데 거기에 반면에서 원래 탄력적으로 운영을 한다고 학교에서는 예전에 교육부 방침대로 그렇게 했고.
개학 후 이달 들어 지난 20일까지 도내에서 발생한 학생 교직원 확진자는 27,793명입니다. 여전히 모든 방역 지침의 기준은 학교장 재량에 달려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부 교원단체에서는 학생이나 교직원 등의 가족 등 동거인이 확진 판정을 받았을 경우 격리 의무를 유지하게 해달라고 교육부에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교육당국의 기본 방침은 대면 수업이지만 교사 확진이 늘면서 현장에서는 수업할 선생님이 없는 실정입니다. 담임 교사가 확진되면 옆반 교사가 두 학급을 책임져야 하는 상황. 남은 교사들도 수업 준비는커녕 방역으로 시작해 방역으로 일과가 끝나는 수준이라고 호소합니다.
출결 지침이 워낙 오락가락하기 때문에요. 출결에 대한 엄격함보다는 학생의 증상 유무를 가지고 판단할 수 있도록 학교를 지원하는 방향이 돼야 되고요.
교육당국은 학교가 최후의 보루이고 상대적으로 안전하다며 등교를 고수하고는 있지만 확진자 급증으로 당분간 혼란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G1 뉴스 송혜림입니다.